지유야 놀자. 시바주쿠 걸스.
친구들 안녕. 지유튜브.
지유야!
오늘 어린이날이라서 선물 받았는데요.
선물 줄게요.
잠깐. 잠깐.
짜잔!
어? 우와! 우와! 엄청 좋다.
<laughs>
오.
시바주쿠 걸스. 우와, 예쁘다.
짠. 우와, 진짜 예쁘다.
아, 귀여워.
한번 빼볼게요. 무거워. 머리카락 보세요.
핀 4개나 들어있네.
네. 얘 머리카락 안 엉키라고 많이 해놨나봐요.
응.
그리고 핀 4개가 다 예뻐요.
네.
귀엽고, 곰돌이는 귀엽고, 얘는 예쁘고, 얘도 예쁘고, 얘는 깜찍해요. 어? 얘 머리카락이 하얀이하고 핑크라서 좀 예뻐요.
우와.
그리고 눈이 한쪽은 초록 맞죠? 회색인가 초록인 한쪽은 파프파프 파랑, 파프파프 파랑이에요.
파파파파 파랑이에요.
우와! 뭔데 이렇게 폴가루 예뻐요.
치마에 펄이 반짝반짝하네.
어? 잠깐. 핑, 빨강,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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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예뻐요, 또.
반짝 아이섀도우 했어요?
네, 봐봐요. 안녕, 나는 핑크랑 하얀 머리를 가졌어. 눈은 또 한쪽이 초록이야, 나. 그리고 또 한쪽은 파랑이야.
오늘은 반짝이 아이섀도우를 해봤어.
핑크 립스틱 어때? 예뻐? 리본빙을 해볼게.
예뻐.
큐빅 빙을 한번 해볼게.
이제 곰돌이빙을 해볼게. 엄청 재밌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별빙을 해볼게. 친구들 안녕.
느낌이 어때요?
부드러워요, 머리카락.
엄청 부드럽구나.
신발도 벗길 수 있고, 이것도 지퍼라서 벗길 수 있고.
슉. 너를 내리고. 예.
와!
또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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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고.
야, 우야!
안녕. 슉. 모자도 썼어요.
구체관절인형은 무릎 돌릴 수도 있고요. 왔다 갔다.
오.
이쪽도 똑같고, 얘도 좀 돌릴 수 있고, 손목도 돌려줘요. 그리고 왔다 갔다 가는 동글동글 왔다 갔다 동글동글 동글동글 왔다 갔다. 목은 되네. 목도 돼요. 한번 앉는 자세 해볼까요? 앉았다. 우와, 앉았다. 아예 앉아요.
아, 예뻐라.
일단 별, 곰돌이, 곰돌이. 다음에 또 만나요. 저는 그리고 이거 갖고 재밌게 놀게요. 친구들 안녕, 안녕. 이름 뭐를 지으면 좋을까요? 댓글 달려주세요.
아이, 더워.
지금
양말도 벗겨줘.
더운가 봐요, 지금 여기. 바지도 바꿔줄까? 엉덩이 탱탱. 엉덩이. 좋아요, 양. 아니 버튼 양. 냐냐냐냐냐냐주세요. 양. 지유튜브.